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디자이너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이건데요. 제가 노트북 파우치에 노트북이랑 마우스를 같이 넣고 다니는데 일반 사이즈의 마우스가 그 노트북 파우치에 넣었을 때 많이 뚱뚱하고 자크도 잘 안 잠겨서 조금 작고 날쌍한 스타일의 마우스를 찾던 중 이 제품을 찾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디자인이었어요. 디자인이 날렵하고 잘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이뻤고 색상 또한 매트 블랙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특히 노트북이랑 같이 놓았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파우치만 들고 밖에 자주 나가는 편인데요. 디자이너 마우스가 다른 마우스에 비해서 슬림하기 때문에 노트북 파우치에 마우스를 넣어도 파우치가 뚱뚱해지지 않아서 가지고 다니기 편했어요. 마우스 뒤쪽에는 전원 on, off 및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에는 배터리실이 있는데 밑에 부분을 살짝 눌러서 슬라이드 해주면 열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AAA 건전지를 사용하고요. 아랫부분을 살짝 눌러서 슬라이드 해주는 느낌이 고급스럽네요. 디자이너 마우스는 일반 마우스에 비해 높이가 낮아요. 실제로 잡아봤을 때 마우스가 손바닥을 모두 감싸주지 않아서 이질감이 느껴졌는데요. 근데 그 부분은 쓰다 보니 익숙해져서 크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촬영해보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어색하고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이해를 좀 해주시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